TKR 풀세트 리뷰 영상 소개입니다. 블랙박스, CCTV, USB, OTG 메모리를 비교 분석합니다. 256GB, 1TB 용량 제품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5위입니다. TKR MicroSD TKMB 메모리 카드는 블랙박스, CCTV, 드론에 최적화된 고성능 저장 장치입니다. 256GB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하며 할인된 가격으로 뛰어난 가성비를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LOKELO 초고속 USB 메모리가 놀라운 가격으로 2TB 대용량의 초고속 다운로드, 62% 할인 혜택까지 사진, 영상, 문서 걱정 없이 넉넉하게 저장하세요. 29,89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TKR 고속 USB 메모리 256GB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Type-C 듀얼 OTG로 편리함 up 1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2위입니다. 레노버 2025 LOQ 15IRX10은 최신 인텔 코어 i7 프로세서와 RTX 5060 그래픽카드의 강력한 조합으로 1TB SSD와 32GB 램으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태경리테일 TKR OTG S22 듀얼 USB 메모리는 넉넉한 1TB 용량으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합니다. USB 3.2 Type-C를 지원하여 빠른 전송 속도를 자랑하며 듀얼 USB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